출연시켜줘. 따끈따끈한 하니.
스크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바인더 살 때 같이 들어있던 이 속지인데 이 판을 그냥 그대로 써서 스크랩 밑에 속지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그대로 쓰고 하려고요. 저는 이 컨셉이 제일 좋아가지고 이 사진으로 할 거고 일단은 리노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뜯어놓고, 아, 양면이 다 예쁜데 일단 여기를 뜯어야겠다. 바인더 표지를 만들 거여서 일단 배경을 이걸로 하고 싶어서 이걸 뜯었거든요. 원래 이렇게 배경 천을 깔아놓고 스크랩 안 하는데 치우기가 귀찮아가지고 할 수 없이 그냥 합니다. 저는 구멍도 이게 미리 안 보이면 얼굴 위치가 안 맞으니까 구멍도 먼저 일단 배경지도 뚫어놓고 시작해요. 이게 예뻐요. 아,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쁜데 각도상 이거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똑같은 게 이게 있는데 재질 질감상 이게 더 어울려가지고 얘를 써서 해줄게요. DLC를 좋아해서 DLC 가사를 쓰고 싶은데 여기 앞에 용복이가 스크랩을 해야 될 것만 같아요. 그래서 이거 냅두고 그 다음 좋아하는 노래인 충돌을 합니다. 충돌로 가사를 그냥 이쪽에 넣고 이거 원래대로 이거 붙이고 이렇게.
뭔가를 더 하고 싶은데 더 하면은 조잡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상태에서 멈추겠습니다. 이쪽에 뭔가를 더 하고 싶은데 안 예쁠 것 같아요. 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응원봉이 왔습니다. 아니, 제가 시간을 봤더니 1시 2분인가 구매를 했는데 안 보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왔는데. 그래서 문의를 남겼거든요. 그랬더니 뭐 영업일 기준 1, 2일 이내에 발송된다고 답이 왔더라고요. 그러더니 진짜 발송이 됐습니다. 이런 교환용 카드 들어있고 뭐 화를 내야 이렇게 화를 낸 건 아니지만 문의를 해야 보내주는 회사라니. 오, 상자가 엄청 고급져졌는데요? 제가 기존 상자도 갖고 있거든요. 기존 상자랑 비교하면은 이거는 그냥 종이 박스인데 훨씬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스트랩 들어있고 여기 You Make Stray Kids Stay 적혀있고 여기는 스트레이키즈 로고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안에 설명서 같은 거 들어있어요. 설명서 들어있고 상자가 좀 단단해져가지고 괜찮네요. 보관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짠! 열어보면 오, 돌아가진 않구나. 이게 딱 고정돼 있어가지고 돌아가지는 않고 오, 무게감이 확실히 있었어요. 기존 것보다. 기존 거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무게감이 확실히 있고 길이도 길이도 차이가 납니다. 길이도 차이가 나고 그리고 머리통이 좀 커진 것 같고 여기 원래 판판하게 스트레이키즈 로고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런 거 없고 손잡이에 대신 로고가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많이 커졌고 일단 제일 중요한 스키즈 머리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중요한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긴 하는데 조금 힘들게 들어가네요. 버겁게 들어가는. 버겁게 딱 맞긴 하지만 근데 이제 벗겨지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좀 벗겨지는 면이 있었거든요. 얘가 작으니까 뒤로 이렇게 홀랑 벗겨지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그럴 것 같지 않네요. 어쨌든 응원봉 이거 망토는 맞고 건전지를 한번 넣어봐야겠다. 아, 지금 고민 중인 게 건전지 이거를 그 충전식 건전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살까 고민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짠! 이렇게 되네요. 배터리 표시되고 오, 이게 대신 돌아가는구나. 깜빡깜빡. 아, 이거는 엄청 느리게 깜빡깜빡이구나. 그 다음에 또 깜빡깜빡. 오! 이거 보이시나요? 오, 이거 좀 신기하다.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꺼지는 것까지 총 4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꼬리가 진짜 귀여워.
이거 약간 스트레스볼 같은 그런 느낌.
그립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 그립감. 귀여워. 유튜브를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길 가다 꽃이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빨리.
예쁘다.
응.
짠. 하기 전에 상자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리노 전종입니다. 셀카만. 그 셀카 아닌 것들이랑 히오비는 다 뺐어.
음. 음.
그래서 아니, 9개, 9개, 라이핑이 9개와 랜덤으로 9개니까 17개 뽑아주세요.
7개.
응. 안 보고, 응.
눈 감고. 눈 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좀 떨린다. 이거 뭐라고 이게.
랜덤으로 열어주겠습니다.
아, 네네.
이거랑
<gasps> 너무 세, 너무 세. 잠깐만, 너무 세.
먼저 나오면
아, 난 이거.
이거, 아, 3이요.
고민 없이 이거 고르겠습니다.
오, 자. 오, 오, 너 이제.
아, 노이즈. 아, 나 이거.
<laughs> 아, 고민이 없네.
나 진짜 취향 한결같네. 아, 잠깐만.
주얼. 주얼 노이즈.
나 이거 좋아하는데. <laughs> 아, 이거 두 개는 진짜 크다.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 이 앨범에서.
아,
물론 노이즈도 3리노 다음으로 이게 제일 좋아.
잠깐만. 아, 난 이거 고를게요.
진짜?
그냥 개인의 취향. 머리 색깔을 위해서.
응, 그냥, 오, 탈색을 안 좋아하는.
응. 아, 어떡해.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 포카인데.
<laughs> 아, 오.
아, 난 이거. 응?
아, 퍼플이구나.
나 이 포카가 아직도 없어. 이거 무조건 이거지.
아, 오. 그치, 당연히 이거는 결승 갈 수도 있는.
무조건 이거지. 무조건, 무조건.
아.
아, 이것도 좋아하는 포카인데. 이거 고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고르겠습니다.
너무 메인이다.
너무 메인이 나왔어, 벌써.
이리 와.
아, 이거 두 개는 진짜 고민된다.
그니까.
그냥 이 포카로만 봤을 때는 이게 더 나아. 리로가 더 좋은 것 같아.
오.
이거는 너무.
아, 근데 이 논란. 이거를 셀프로 보여주는.
아,
근데 이상형 월드컵에서 이 포카가 빠지면.
이거는 잘못된 이상형 월드컵이야.
그니까. 나는 무조건 이게 1등이기 때문에. 2등은, 지금은 2등은 고르는 판이 아니지.
아,
자, 첫 번째 그거입니다. 아!
아, 확신할 수 있어, 나는 이거.
<laughs> 그치, 3리노지.
응, 삼리노 무조건.
이거, 이건 좀 고민이다.
아, 이건 진짜 고민된다.
응.
아, 사실 머리는 이건데, 표정은 이거고.
응. 그치.
아,
여기 한 표 드립니다. <laughs>
전 이걸로 갈게요.
오, 진짜로? 이렇게 갈린다 했어요.
취향이 약간 디테일한 취향이 다른 것 같아. <gasps> 달 리노 등장.
아, 이거는, 이거 좋아해?
아, 근데 나 그냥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포카, 야, 이 모든 그 활동 컨셉 사진 이런 거 다 버리고 이 포카로만 봤을 때 난 이거야.
응. 와, 이거를 진짜 멋있다.
포카로만 봤을 때.
마지막입니다.
아, 나 이거 진짜 결승.
아니, 나 이거 결승이다, 사실.
내가 사실 엘포 나는 과거 거 안 모으잖아. 이거를 엊그저께 양도를 받았거든.
<laughs>
아,
자, 매력을 어필하는 타이밍.
이거는 예.
아, 이거는 얼굴, 나는 포카 얼굴 중에서는 이만한 포카가 없다.
넘사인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너무 귀엽고 애기고 뽀뽀리노인데 검은 띠에 옷 검은 띠가 뭔가.
어, 맞아, 맞아. 어, 아, 맞아. 아,
근데 이거는 증명이 이렇게 있다.
포카 이상형 월드컵 봤을 때 이거 고르겠습니다. 아,
결승각입니다.
근데 나 좀 취향이 한결같다.
한결같다, 한결같다. 약간 동글동글한 그런.
어, 맞아. 눈이 초롱하고.
아, 얼굴로만 봤을 때 진짜 이거는 그냥 여기 찍힌 이 얼굴 기준으로 보는 건데 전 이게 더 좋아.
난 이건데. 마지막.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이거.
얼굴이면 진짜?
얼굴이랑 무조건 이건데.
삼민호의 도대체 왜 삼을 건지 모르겠는 이 손짓.
아,
왜 삼민지.
그럼 이 머리 스타일 너무 예뻐.
그러니까 나
아, 이건 진짜 어렵다.
진짜 잘생겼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떡하지? 만약에 딱 하나의 포카를 들고 다녀야 된다.
<laughs> 더 어렵다.
아,
<laughs> 너무 어렵다.
어디 가서 리노를 자랑해야 된다.
난 이거 자랑하려면 얼굴이 잘생겼지.
그럼 난 이거 고를래.
<gasps> 이렇게 그랬음?
와, 난 진짜 흑발파구나.
그니까.
확신의 흑발이다.
너무 확신의 역할이다.
이거 근데 이거 두 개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아, 어려워. 이 두 개는 진짜 쉽지 않다, 이거.
결정의 순간입니다. 하나씩 매력 어필해주세요.
일단 이거는 이 입술 뽕 포카의 그거고, 그리고 이것도 진짜 각도랑 이 구도가 너무 완벽해.
응.
여백이랑 포카로서의
응. 맞아.
완벽해. 그리고 나 이 백신 룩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예방접종 룩.
응.
그리고 이 맥시덤트도 마찬가지로 컴포 중에 이 스타일이 제일 예쁜 것 같고, 그 세차장도 예쁘긴 한데 이게 예쁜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포카를 내가 구하기가 진짜 어려웠기 때문에 내가 케이스도 다 샀는데 리노가 한 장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진짜 힘들게 구해.
응.
이건 제일 최근에 양도받은 포카고.
이거 한 잔을 마시고 시작할게요.
와, 일단 마시고 시작합니다.
골라주세요. 알았죠? 근데 이거 이렇게 말했지만 그거 얼굴이 이겼다. <laughs>
근데 얼굴이 이거야 사실. 얘를 고르겠습니다.
대박.
1등!
1등입니다.
1등입니다.
대박이야. 짠.
패자부활전을 한번 합니다.
인당 8개씩 뽑아서 서로 오오오.
아, 그래. 같이 상의해서 고르기. 이거는 진짜 둘이 하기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패스 해주세요.
패스!
나는
나 패스. 아, 세모, 세모, 세모.
왜냐면 난 이거는 난 패스.
아, 이건 좋아, 이거 좋아. 이건 여기 세모. 나 패스. 이것도 패스. 이거 세모.
나 이거 패스.
패스. 이것도 패스. 이건 넣어야 돼.
이거 난
이것도 넣어야 돼. 이것도 넣어야 돼. 이거 패스.
왜냐면 너무 같은 난 이거 패스.
이거 패스. 이것도 패스. 이것도 패스.
이거 그냥 봐주세요.
아. 그거 패스입니다. 이렇게 넣어야겠다. 아, 이건 좀 귀엽긴 한데.
그러니까 세모.
아, 세모로 가고.
이것도 귀여운데 나 이거 세모.
아, 이것도 귀여운데. 세모.
이거는
너무 패스? 패스?
난 세모에 넣어야 돼.
아, 세모. 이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건 귀여워서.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는 셀프 아니니까.
이거 잘못했어. 이거 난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
내 탈색이다.
아, 패스. 아, 이거 예쁘긴 한데.
세모. 이거 넣어야 돼.
아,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
이거, 아, 이거 아까 했었던 거니까. 후보 있었던 거.
그래, 피자 발전은 아까 나왔던 데
아, 이거 조금 넘겨도 될 것 같아. 이것도 아까 나한테 나왔던 거다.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좋아.
이거는 이거 패스?
패스? 이거 아까 나왔던 거고, 이것도 나왔던 거고, 이거 나왔던 거고.
이거 나다. 이거 나다.
아, 이거 근데 포장할 때 올릴 수 있는, 왜냐면 실리콘 딱 있는데 그럴 만한 애는 아니다.
아, 올려주자. 맞아. 아, 이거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이거 아까 했으니까. 이거 빼고.
이거 뺍시다. 이거 빼고. 잠깐만, 한번 정리하고.
여기로 내려야겠다.
통으로 넣을게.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것도 빼고, 이것도 빼고, 이것도 빼고. 아, 여기 다 있네.
아, 그러네.
포카들이.
어. 2, 4, 6, 8, 10, 11, 12, 14, 16. 오, 딱 16개네.
딱 16개네. 좋아, 좋아.
이거랑? 이거.
아, 이거 좀 세다. 이렇게.
이런데, 아, 근데 이거는 이 노란색 아니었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을 거라 생각해.
이거, 뭐, 검정, 차라리 검정이나 흰색.
오, 응. 아니, 노란색이 너무 하다고 생각해.
진짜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00점이야.
그치만 얼굴은 100점이야.
이거 얼굴 100점, 마이너스 100점, 빵점이네.
<laughs> 어떤 거 할 거야? 일단 하나 골라봐.
난 이거 고를래.
우리 이거 못할 것 같아.
이거 점을 찍은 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알겠어. 나는 설득됐어.
아, 설득됐어. <laughs> 설득됐어.
설득됐어.
이걸로 갑니다. 맞아.
이거 좀 빠르게 가야 될 수도 있어. 아, 난 이거.
난 이거.
오, 이번에는 의견이.
오! 이거.
아, 하나, 둘, 셋.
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면은 나오겠다.
응, 아, 그래. 그냥 고르기.
어. 근데 흰티도 괜찮은데.
아.
하나, 둘, 셋. 아. 근데 아까 노란티가 너무 아쉬웠기 때문에 이거를 봐도 그래요.
아, 그래요.
이거는 나의 이거 근데 이걸 어필해보자면 너무 고양이 같고 순이 같아.
탈색을 많이 골랐으니까. 응.
그치?
아, 조금 인정.
완전 순이 같이 나왔다.
조금 인정. 저는 이거 어필해보자면 V가 귀엽기 때문에 이거 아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응. 어, 그치. 초반에 맨날 이렇게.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아, 하나, 둘, 셋.
이거.
그지, 그지.
근본은 같다.
그치, 근본 같.
<laughs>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나 이거.
어, 진짜? 난 이거 고를 줄 알았는데.
나는 그냥 포카 얼굴로 봤을 땐 이게 더 예쁜 거.
아, 자연감과 파란 머리.
근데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이거 좀 희귀한 포카야.
그치?
이걸로 갑시다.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얼굴이 쬐끄마니까.
그치, 그치. 얼굴 쬐끄마니까. 하나, 둘, 셋. 어, 진짜? 그럼 이걸로 갑시다. 난 이 초반에 이런 포즈가 귀여워.
아, 아니 이거 얼굴이 너무 많이 이렇게 목이 <laughs>
아, 그치, 그치. 너무. 그리고 이거는 이 사진보다 미니 포토북에 나오는 게 더 예뻐.
맞아. 그 포즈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응. 왜 이 사진을 놓고 잘못했나 봐.
그니까. 우리 숫자를 잘못했나? 그럼 이건 뭐야? 부전승이다.
이거,
부전승.
세다, 나는.
리노버블도 왔어. <laughs> 빨리 봐줘.
뭐지?
리노버블 봐줘.
잠깐만. 날씨가 뜨거운데 뭐하니?
아, 날씨가 뜨거운데 뭐하냐고?
지금 리노를 보면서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리노도 리노 만나고 있어요. <laughs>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
방금 소고기 먹고 운동 가려고. 하나, 둘, 셋. 어, 진짜?
나 이 포카 좀 좋아.
나도 이거 진짜 좋아해.
선명하고 예뻐.
응. 아, 하나, 둘, 셋. 아, 역시 부전승은 오래 못 간다.
아,
아, 이거 결승이다, 거의.
하나, 둘, 셋.
아, 어린 리노.
달린다.
상처 분장.
아, 이걸로 갈게요.
필승 상처 분장. 어, 진짜요?
응.
이거 안 해도 돼? 나 이거 진짜 좋은데.
아, 나 이거 진짜 이번 앨범 통틀어서 이게 제일 좋은데.
너무 선명하고 예쁘고.
이걸로.
이걸로 가자.
그래, 이걸로 봅시다.
아. 아니, 왜냐면, 띠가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귀걸이가 없어.
오, 귀걸이도 중요하지.
아, 이건 고민이 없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고민이 없어요.
이것도 부전승이다.
아, 부전승. 아, 좋아, 부전승.
이거에 부전승. 재밌구만.
모르고 하니까.
응. 이거는.
<laughs> 하트.
하나, 둘, 셋, 아.
이거.
이거 아니었지?
이거. 와, 이거 세다. 그냥 내 취향을 봤을 때 저는 이거예요. 그냥 내 개인적인 취향.
난 이게 좋은데, 선명도랑, 오, 포카는,
아, 포카로서의 가치. 이건 무광이에요.
무광 안 돼요.
아, 이거 유광 갑니다.
무광 안 돼. 무광 안 돼.
<laughs> 이겼다.
<laughs> 양면도 안 돼. <laughs> 이 부정승입니다.
아, 이 세 개 중에 이제 고르는 거?
와, 라인은 화려하다.
세다, 세다.
화려하다.
약간 맥시던트, 노이즈, 맥시던트 순서대로네, 이번 앨범.
약간 이분이다. <laughs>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순서네. 와, 이거 다 세.
이 중에서 골라야겠는데? 나는 당연히 탈색파이므로 얘를 고르겠습니다.
저는 이거 고를래요.
아름다운 승리로.
아름다운 승리. <laughs>
<laughs>
보이나요?
넹.
닭발. <laughs> 닭발.
<laughs> 철저하게 리노 덕분에 먹는 닭발.
리노 덕분에 먹는 맛 4,000대.
<laughs> 리노는 귀여워.
귀여워.